어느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. 세월이 흘렀고 그 드보라 사사를 통해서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, 그리고 그 연약한 여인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데, 그런데 오늘 이 사사기 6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. 그러죠? 이제는 도대체 몇 번째인지 기억도 오락가락하는데 수없이